라이스 크로아상 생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진짜. 이번에 친한 언니한테 생일 선물을 받았습니다. 죽트인데 이거는 처음 먹어봐. 이게, 이게 다 버터인가 봐요. 우와, 응, 대박. 트러플 버터. 요거 먹어봐야겠다. 그리고 오, 블루베리 버터, 시나몬 피칸 버터, 다시마 버터인데, 와, 언니 진짜 잘 먹을게요. 그리고 저는 트러플을 잘 모르지만 트러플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요거 먹어볼게요. 이거는 냉동실에 다시. 음, 진짜 향이, 향이 진짜 최고. 아, 근데 이거를 오빠가 냉동실에 놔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버터, 이거 우리 빵에 찍어 먹어보자. 이게 얼어 있었어가지고 이게 이상하게 퍼지는데? 오늘의 아침, 이게 아주 기대가 됩니다. 트러플 향. 그리고 복숭이 거. 짠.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오. 먹어볼게요. 음! 와. 와, 진짜 충격적인 맛. 음! 어떡하죠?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이거 선물용으로 나 자신한테 선물하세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어? 놀란 거 같은데 장어가?
아, 그래?
그렇나? 안 잡아먹는 큰 장어가 놀랐나?
그랬나? 이거 기-, 북극으로 가는 기차 먼저 볼래? 아니면 상어랑 거북이 먼저 볼래?
북극으로 가는 기차.
오늘의 아침 책은 북극으로 가는 기차. 오, 이거 늑대 아니야? 오늘은 약속이 취소가 된 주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복숭이랑 복숭이 아빠랑 맛있는 거 그냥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요걸로 한번 파스타를 해볼게요.
그런가?
뭘 먹어요?
개, 아빠가 먹, 먹는 거.
응? 뭘 먹는 거?
아빠가 먹는
아빠가 먹는 게 뭐야? 아, 견과류? 지금 이제 우리 밥 먹을 거야?
한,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요? <laughs> 아?
하나만, 한 개만. 두 개 말고.
하나만?
응, 딱 하나만.
귀엽게 말하니까 엄마가 줄 수밖에 없네.
야. 캔디만이 있을 것 같은.
두 개? 땅콩 두 개? 자. 견과류를 잘 먹더라고요. 페퍼. 되게 오독오독 먹네.
네?
<laughs> 맛있어?
응.
<laughs> 우와.
맛있다. 맛있나 뭐지?
응?
맛있나 뭐지?
맛있나 보지?
맛있나 뭐지?
맛있나 보지?
난
응, 이것 봐. 이렇게. 그죠?
어?
어? 어? 슈레드 눈꽃 치즈. 아, 안 찍고 있었네. 아, 찍은 줄 알았는데 안 찍히고 있어. 복숭이 거는 제가 요거를 준비해놨습니다. 손님들이 오시면 좀 복잡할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준비했고 지금 슈레드 치즈까지 뿌렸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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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맛있겠다. 뜨거울 것 같아.
뜨거울 것 같아.
안 뜨거워.
영차.
뜨거워. 콜라 나 줘. 내가.
파란 이파리 먹어봐. 고소해.
아, 뭐 하나요? 그거는 매워, 이 파스타는.
어?
응. 이거를 더, 더, 아이고.
마늘향, 마늘 맛도 딱 적당하다.
먹어봐야겠다. 그래.
손가락에 이렇게 하고 있어. 손가락 줘봐.
음, 음.
뻗어져.
돌돌돌. 우와, 잘한다. 돌돌돌.
응.
여기 앉으세요. 이거 보게.
알려보라 깜짝 놀란 택시.
<laughs> 알고 보면 깜짝 놀라는 택시. 알고 보면 놀라운 자동차. 이렇게 선수가 타고 있다.
네? 축구 같은데?
<laughs> 페크리 같은데 포니도 있다. 빨간 포니.
축구야 안녕?
안녕.
세계 미국 차, 세계 미국. 세계 미국 차가 쿵 부딪혀져.
음.
그 차는 동그라미도 안 부서졌어요.
아, 동그라미가 뭐예요?
아무도.
헤드라이트인가요?
네.
아.
얼굴만 이렇게 부서졌대요. 그런데 충돌 대졌대.
음.
충돌 대.
충돌 테스트 한 거야?
응, 그런데 그런데 엄마가 마지막.
응.
그런데 내가 얘기한 거야.
알았어.
그런데 저기 안 깨진 거예요.
응. 아.
엄마가 얘기해?
충돌 테스트를 해봐서 잘 안 깨졌나 봐요?
네.
음, 멋지네요. 그럼 누구신가요?
아무것도 아니네요.
<laughs> 그렇구나. 우와. 안녕하세요, 복덩이들. 오늘은 복숭이의 생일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늘따라 어린이집도 안 가겠다고 하는데 일단 어린이집에서 엄마랑 같이 걷기 행사를 또 하는 날이라서 그거를 또 저도 같이 갑니다. 그러면 일단 어린이집 갔다 올게요. 집에 왔습니다. 복숭이가 오기 전에 사진을 좀 찍고 선물도 좀 주려고 준비를 좀 할 생각입니다. 선물은 제가 미리 이걸 사놨었어요. 자석 블럭? 자석 블럭 사놓고 복숭이가 가지고 싶어 했던 변신 로봇버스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꽃다발을 되게 받고 싶어 해가지고 꽃도 좀 사려고 했는데 제가 <laughs> 오늘 마침 어린이집 행사가 있어가지고 뭔가 지금 시간이 또 어떨지 몰라서 일단 꽃은 패스하고 좀 준비를 좀 해볼게요.
오늘 제가 찍어주려고 하는 컨셉은 약간 이렇게 천장에다가 이렇게 좀 라인 장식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저녁도 아니고 후레쉬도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laughs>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건 만들 여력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좀 천장에다가 좀 이렇게 꾸며서 하는 그런 스타일로 좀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이런 컬러의 실키한 느낌의 라인 이걸 좀 샀고요. 살짝 보랏빛이 나는 그런 느낌. 이거는 조금 뮤트한 보랏빛이고 이거는 좀 더 채도가 있는 보랏빛이에요. 이거랑 이렇게 화이트까지 이렇게 화이트까지 해가지고 이걸로 좀 천장을 꾸며볼게요. 여기서 일단 파스타를 좀 먹어볼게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을 먹고 짜잔! 맛있겠죠? 음. 잠실 커피 한잔 하면서 빠더너스 들으면서 풍선 공장을 좀 돌려볼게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건 저의 회심의 아이템. 요 오간자 존이 이렇게 겹쳐놓을수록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좀 겹쳐가지고 약간 드레스 같은데 여기는 이제 풍선을 좀 더 많이 할 거고 이렇게 테이블은 약간 드레스처럼 복숭이가 드레스를 또 좋아하기도 하고 케이크도 놓고 그러면 예쁠 것 같아요. 일단 복숭이가 좋아하는 컬러들로 많이 구성을 했고 그리고 요렇게 지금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초대 손님은 문어랑 복숭이가 가장 좋아했던 인형 친구들, 그 친구들을 요렇게 둘러서 같이 좀 초대를 해볼 생각입니다. 음, 위에는 요렇게 꾸몄고 그리고 아래는 요렇게 케이크, 케이크는 요렇게 한스 케이크에서 주문했어요. 자, 이제 복숭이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두근두근.
음,
<laughs> 무슨 선물일까?
문 열리는 스쿨버스.
문 열리는
여기도 이렇게 열리, 이렇게 열리는 스쿨버스. 그리고 아이들도 있고 그런 스쿨버스.
아, 아이들도 있는?
그리고 타는 스쿨버스.
아.
네, 가보자.
어? 어떻게 돼 있어, 집이?
뭐야?
집이 어떻게 돼 있어?
응, 끊어졌네.
엄청 예쁘다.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신난다.
토끼도 갖고 있기도 하죠, 엄마.
아, 맞아. 마음에 드나요?
꽃이네.
꽃도 있어?
응, 여기.
<laughs>
선물 두 개야?
아, 두 개야.
신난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드디어.
자, 여기요.
춥다.
아, 자, 선물. 뭐야? 그거 뭐야, 뭐야, 뭐야?
로봇이야?
그치, 축하합니다.
이거는 뭐야?
그것도 열어볼까? 아, 이거는 자석 블럭이었습니다. 차도로 가는 건가요?
네. 사람들이 차도 다 밟았죠. 사람들이 차도를 밟았잖아요.
안 돼요. <laughs> 경의선을 만들더니 지금 이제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사람도 들어가 있고 큰 로봇도 들어가 있고.
이건 안 붙여도 돼?
음? 네, 이리 오세요. 엄마가 읽어줄게요, 편지.
그것도 편지 읽어주세요?
응, 어, 엄마가 편지 읽어줄게요. 자, 엄마가 우리 복숭이에게 쓴 편지입니다. <laughs> 그런데 아, 아빠긴 한데 그래도 엄마로 봐주세요. 엄마가 읽어줄게요.
엄마, 맞아, 저.
어.
아빠인데 누나같이 생겼죠?
누나같이 생겼어?
아빠랑 누나 멍멍이랑.
예. 뭔가 딱 안 맞지만 그래도 이 느낌은 참 좋죠? 그쵸? 가족이네. 안녕, 엄마야. 벚꽃이 잔뜩 피어서 오늘을 축하하고 얼었던 땅이 녹아서 풋풋한 초록의 생명내음을 풍기는 오늘이야. 너는 그러한 따뜻한 봄에 태어났단다. 그러한 따뜻한 봄에 태어났어. 이렇게 벚꽃이 많이 피는 날, 그치?
왜 바퀴 여기는 두 개 있는데 왜 바퀴 여기는 안 두 개죠?
엄마 이거 편지가 아직 안 끝났어. 만물이 깨어나는 계절에 태어나다니.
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엄마는 참 감사하단다. 그런 생동하는 날 너를 만났으니 말이야. 언제나 오늘의 날씨처럼 따뜻하고 밝게 컸으면 좋겠어. 그럼 분명 행복한 날들이 많아질 거거든. 앞으로도 너의 모든 생일을 축하해.
네.
네, 사랑하는 엄마가 사랑해요.
생일 축하해. 네, 엄마가 그치. 잘 자.
아, 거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한번 읽어줘 볼래?
잘 자.
음.
내일 만나.
<laughs> 내일 만나 잘자 이렇게 써 있어?
선물.
응.
특이하다, 엄마. 굿모닝.
굿모닝이라고 써 있어요? 그렇구나. 좋은 내용이 많이 써 있네요.
또 고마워.
아, 고마워.
엄마 태어나줘서 고마워.
우와.
그리고 재밌게 놀자.
응. 아, 그렇게 써 있구나. 좋은 내용이 정말 많이 써 있다.
배 아파.
배가 아파?
그리고 짹짹이가 하늘 높이 날는다.
<laughs> 짹짹이가 하늘 높이 날아가는 계절에 태어났나요?
응.
<laughs>
그리고 눈종이가 온다.
눈송이?
응.
아,
눈이 팡팡. 어, 종이가 온다.
종이?
그리고 음, 또 뭐고 없는데.
<laughs>
햇볕이 온다. 음, 이건 뭐지? 비 온다.
우리 생일 축하해.
음, 잘 잘게요.
음, 사랑해. 응.
이거 엄마의 선물.
<laughs> 고마워. 아, 구기지 마세요, 편지를.
아, 미안해, 엄마.
음. <laughs>
편지 구겨서.
괜찮아.
나도 찍고 싶어.
아. 어, 그럼 우리 내일 한번 한글을 배워보자.
지금 찍고.
가나다라마바사 이렇게 배워보자.
하나, 찾아, 마자.
나다라마바사. <laughs> Good night.
응? 비가 오는데?
Good night.
굿나잇. 아, 그, 입이 아파.
어.
<laughs>
<laughs> 뭐야?